제가 올해 올 한 해 가장 잘한 일은 스피치를 배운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배워서 남은 인생 말 잘한다 소리 들으면서 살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이번에 스피치를 배우면서 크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스피치를 배우는 것은 자전거를 타는 법을 배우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스피치는 몸으로 자연스럽게 익혀야 합니다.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죠. 제가 올 한 해 가장 잘한 일은 스피치를 배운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배워서 남은 인생 말 잘한다 소리를 들으면서 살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배우기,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이번에 스피치를 배우, 배우면서 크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스피치를 배우는 것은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스피치는 몸으로 자연스럽게 익혀야 합니다.